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쇼퍼홀릭 지니의 진입니다. 왜 이렇게 덥게 입고 있냐면 오늘은 저의 새로 산 아이고 어머 입술 벌써 묻어버렸지? <laughs> 아이고 바보. <laughs> 새로 산, 어머 이거 봐봐요. <laughs> 저의 새로 산 자라 가방도 소개해드릴 겸 지금 제 결혼식 갔다 왔거든요. 저의 겨울 OOTD도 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<laughs> 너무 덥네요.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집에 오자마자. 오늘 결혼식에 갔다 와서 이렇게 목도리에 코트에 가방까지 하고 왔습니다. 이 목도리는 H&M에서 샀어요. 캐시미어 100 목도리를 샀는데 되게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. 되게 딱 길이도 적당하고 따뜻하고 예쁜 것 같은데 이렇게 100% 캐시미어 목도리입니다. H&M에서 이런 기본템 같은 거 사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디자이너 단단 친구도 H&M 목도리 보여드렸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매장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그 샤넬 WOC를 메고 갔습니다. 그래서 가방은 이렇게 가지고 갔고, 코트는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 리에뜨 코트거든요. 그래서 리에뜨 코트를 이렇게 <laughs> 잘 입고 갔고요. 또 코트 안에 엄청 두껍게 입었습니다. 아, 더워. 그래서 요거는 베니토에서 샀던 울 자켓인데 이렇게 약간 좀 hairy한 재질이에요. 근데 소라 색깔이 완전 쿨 톤 컬러라서 예뻐서 요거를 입었고, 치마는 어디서 샀었지? 이거는 영상에 남겨드릴게요. 이렇게 얘도 엄청 따뜻한 hairy한 치마를 이렇게 입고 갔습니다. 그래서 엄청 따뜻하게 입고 가서 지금 날씨가 되게 추운데 더운 것 같아요. 이렇게 결혼식을 잘 다녀왔고요. <laughs> 제가 이번에 산 자라 가방 보여드릴게요. 이거 자라 세일해가지고 샀거든요. 근데 온라인에서 자라를 산 지가 꽤 된 것 같아요. 그 오프라인으로 픽업을 하고 저는 좀 마음에 안 들거나 불량이면은 반품을 하려고 얘는 픽업을 해서 왔거든요. 세일을 해가지고 원래 59,000 얼마인데 39,000 얼마인가? 뭐 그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. 아니 아무튼 세일이라서 원가보다는 10,000원 이상 싸게 샀습니다. 그래서 요거 아직 태그를 안 뗐는데 이거 스페인에서는 29.95유로였던 제품이고, 그 자라 락 체인 무슨 가방이 카즈하 백하고 있지 유나님? 카즈하, 있지 유나 백 이렇게가 유명한데 걔네 말고 버킷을 샀어요. 근데 버킷은 따로 후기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고민을 하다 샀는데 되게 잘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인데 얘도 안에 이렇게 좀 종이가 들어있어가지고 지금 모양이 잡혀있는데 가방을 어떻게 하지? 모양을 잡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멜 수 있는 버킷백이에요. 사이즈도 되게 넉넉하고 가방 자체가 무겁지 않고 이렇게 좀 체인 디테일 있거든요. 이게 여기 팔뚝 자체가 엄청 딱 달라붙지 않아서 코트 같은 걸 입어도 좀 잘 멜 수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, 이렇게 스티치 디테일이 보이는 인조가죽 제품이에요. 얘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고 가방 안에 여기 지퍼가 있어서 뭐 카드 같은 건 안에 넣을 수 있고 좀 되게 많이 넣을 수 있는 느낌의 가방인데 뭐 가방도 넣고 목도리도 넣고 했을 때 모양이 조금 더 잡히죠. 얘를 조금 더 예쁘게 매고 싶은데, 그리고 이거 조절해가지고 더 길게 하거나 줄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활용도 측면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되게 많이 들어가고 캐주얼하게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마감이 살짝 안 좋긴 하거든요. 그래도 자라에서 되게 저렴하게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가방이라 가지고 되게 잘 들고 다닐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코트에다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. 이거 삭스타즈라는 데서 샀는데 안국이었나? 아무튼 거기서 양말도 샀거든요. 매장에 가서. 저 친한 그레이시랑 같이 갔는데 여기 양말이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가봤는데 진짜 양말 너무 많은데 거기서 제 양말을 하나 발견했지 뭐예요? 샀습니다. I hate Monday. <laughs> 월요일이 싫어 양말? 여기 브랜드가 되게 귀엽네요. Monday is socks. Socks. Socks로 했겠죠? <laughs> I hate Monday 양말이고 이렇게 되게 귀여운 양말을 팔고 있더라고요. 이거 한국에서 만든 브랜드구나. 이거 13,000원에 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빈티지하고 뭐라고 해야 되지? 컨트리한 무드의 양말이에요. 딱 겨울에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가을이나? 이렇게 되게 꽃분홍인데 이게 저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걸 샀습니다. 따뜻해요. 그리고 니트 양말이라서 빨래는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너무 예쁩니다. 13,000원에 산 양말이고 갑자기? <laughs> 방금 와가지고 이거 제가 딱 결혼식 가기 전에 집 앞에 와 있더라고요. 집에 들여놨는데 그냥 영상 킨 김에 같이 보여드리려고 제가 콤부차를 샀어요. 이거 진짜 콤부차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찔끔찔끔 맨날 컬리나 올리브영에서 사다가 이번에는 그냥 아예 택배로 사버렸어요. 그 티젠 거가 엄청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청귤 라임, 파인애플, 라즈베리, 매실, 스트로베리 키위, 샤인머스켓, 콤부차 피치, 다양한 맛을 이렇게 샀거든요. 개인적으로 그 뭐지? 하이볼 맛도 되게 맛있어서 많이 먹었고, 저는 매실하고 스트로베리 키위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 파인애플을 못 먹어가지고 요거는 친구 주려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콤부차 샀는데 요거 온라인으로 사는 게 훨씬 싸더라고요. 근데 올리브영 같은 데서도 약간 할인을 많이 하긴 하는데 이렇게 좀 대용량으로 시키는 게 확실히 더 싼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 하나에 10개씩 들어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물에 타 먹으면 되는데 매실 맛을 한번 까볼까? 그래가지고 근데 물을 너무 많이 하면 싱겁거든요. 그래서 뭐 알아서 조정을 하면 되는데 물 300ml에 하나 넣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요거 하나 가루를 물에 넣고 얼음까지 섞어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근데 탄산수에 넣으면 거품이 화르르 올라와가지고 그냥 집이 난리가 나거든요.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봤습니다. 콤부차 너무 맛있어요. 추천드려요. 뭐 오늘 이렇게 뭐 허둥지둥 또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밌으셨으면 아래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자라 가방 되게 저 마음에 들거든요. 그래서 추천드려요. 안녕.